안녕하십니까. 구로스포츠클럽 볼링 지도자 김섭입니다. 일 점의 차이로 승부가 엇갈리는 볼링. 그렇기 때문에 나의 점수를 이해하고 또 관리할 줄 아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. 이번 영상 주제, 볼링 점수 계산 방법 함께 보시죠. 배정받은 레인으로 이동한 여러분들은 화면에 게임이 들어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볼링 한 게임은 열 개의 프레임으로 구성되어 있고 한 개의 프레임에는 핀을 처리할 두 번의 기회가 주어집니다. 이 두 번의 투구 동안 쓰러뜨린 핀의 개수가 해당 프레임의 점수가 되는 것이 볼링 점수의 기본 원칙이죠. 일 프레임의 첫 번째 투구에 저는 열 개의 핀 중 두 개를 남기며 팔 점을, 두 번째 투구에서는 한 핀도 처리하지 못하며 일 프레임 총 점수 팔 점을 획득합니다. 이러한 경우를 미스 혹은 오픈이라 부릅니다. 핀을 남겼다는 뜻이죠. 하지만 여러분들은 핀을 전부 쓰러뜨리고 싶으실 겁니다. 첫 번째 투구에서 남긴 핀을 두 번째 시도에 전부 처리하는 것, 바로 스페어입니다. 삼 프레임 첫 투구에서 저는 아홉 개의 핀을, 다음 투구에서 남은 한 개의 핀을 처리하며 스페어를 성공시킵니다. 화면에는 사선 짝대기 모양으로 표시되며 이로써 저는 십 점을 얻게 된 셈이죠. 스페어가 좋은 이유는 다음 투구에 쓰러뜨린 핀의 개수만큼을 점수 보너스로 주기 때문입니다. 스페어를 기록한 직후에 해당 프레임의 점수가 바로 표시되지 않는 이유죠. 사 프레임 첫 번째 투구로 일곱 핀을 처리하자 삼 프레임의 최종 점수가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. 핀을 전부 쓰러뜨려 얻은 십 점과 보너스 칠 점을 더한 십칠 점을 얻게 됩니다. 화면에는 이 프레임의 점수에 십칠 점을 더한 삼십일 점으로 표시되네요. 두 번째 시도에서 핀을 전부 처리하는 것이 스페어라면 스트라이크는 첫 번째 투구에 모든 핀을 쓰러뜨려 얻는 표시입니다. 화면에서는 X자로 표시되며 이럴 경우 두 번째 기회 없이 바로 다음 프레임으로 넘어가게 됩니다. 스트라이크가 가장 좋은 이유는 보너스를 무려 두 번이나 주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추가적인 두 번의 투구가 끝나기 전까지는 점수가 표시되지 않을 겁니다.
스트라이크를 기록한 오 프레임 이후 육 프레임의 첫 번째 투구에서 칠 점을 얻었지만 해당 프레임의 점수가 표시되지 않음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스페어를 처리하자 점수가 등록되죠. 그래서 오 프레임의 총 점수는 스트라이크로 얻은 십 점과 두 번의 보너스로 얻은 십 점을 더해 총 이십 점이 됩니다. 따라서 한 프레임에 얻을 수 있는 최고 점수는 삼십 점이 됩니다. 십 프레임까지 있는 볼링에서 최고 점수가 삼백 점인 이유죠. 칠 프레임의 스트라이크를 기록한 후에도 저는 팔, 구 프레임의 스트라이크를 성공시켜 보너스 이십 점을 획득했고 칠 프레임은 육 프레임의 점수에서 삼십 점을 더한 값으로 입력됩니다. 어느새 게임의 마지막 십 프레임입니다. 십 프레임에서는 승부가 뒤바뀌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십 프레임이 주는 보너스 때문입니다. 십 프레임에 미스를 했다면 그것으로 게임은 종료가 됩니다. 그러나 스페어를 했다면 한 번의 투구 기회를, 스트라이크는 두 번의 투구 기회를 보너스로 얻게 됩니다. 그러나 십 프레임도 하나의 프레임으로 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연속으로 세 개의 스트라이크를 기록한다 하더라도 쓰러뜨린 핀 개수만큼만 점수를 획득하게 된답니다. 볼링 점수를 계산하는 것은 산수를 막 시작한 아이들에게는 정말 훌륭한 수학놀이가 되어줍니다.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숙지하신다면 상대를 이기기 위해 내가 몇 핀이 필요한지, 그리고 그 점수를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더 볼링을 이해하게 되실 거고 더 볼링을 재미있게 느끼실 겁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저는 다른 주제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